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상컵라면 김치버터 볶음면을 먹어볼 거예요. 김치가 들어간 볶음면은 없었던 것 같은데 궁금하니까 빨리 조리해가지고 올게요. 다 데워왔는데요. 김치볶음면인데 김치가 그 김치 사발면만큼 들었어요. 건김치. 그냥 딱 우리가 먹던 그 건김치 맛이고요. 근데 비주얼 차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여기에 태양초 고추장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좀 매콤하려나? 좀 신 김치 맛이 나고요. 갈릭 향은 좀 나요. 근데 버터 맛은 하나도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좀 느끼한 버터 맛도 기대했거든요. 근데 버터 맛은 하나도 안 나는데? 그리고 식감도 너무 부족해요. 씹히는 게 하나도 없어. 그렇다고 면 식감이 다른 거랑 틀리게 독특한 그런 것도 없고요. 이거 딱 그 맛이에요. 그 조그만 김치 사발면 거기서 물 뺀 맛. 진짜 그 약간 시큼하면서 깔깔하게 입에 남는 조미료 맛까지 완전 비슷해요. 얘 가격이 1,600원이거든요. 저는 1,600원 내고 이거 다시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. 진짜 진심. 다른 맛있는 볶음면들이 얼마나 많은데 얘는 특이점도 없고 그렇다고 엄청 맛있지도 않고.
자, 그럼 오늘도 정말 간단한 신상 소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다시 봐요. 안녕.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